아, 렉 뭐야. 방금 미션은 근데 내가 잘못 봐서 그거는 이제 제가 그냥 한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블랙코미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코미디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은 이제 토스로 시원하게 이기라는 미션인데, 그거는 내 아이디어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시원하게 이기는 거 여러분들. 일단은 상대가 테란입니다. 보통 시원한 거는 이제 질럿 달리기가 좀 시원하긴 하지. 그거는 이제 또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초반은 무난하게 갑시다. 이제 슬슬 또 햇빛 옆에서 들어오긴 하네. 야, 토스 걸리면은 2인용이 딱 좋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리버 원하시는 분들이 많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로 최고 킬수는 몇 마리까지 해봤냐고요? 솔직히 근데 스타 할 때 킬수를 보진 않아요. 킬수는 보진 않고 그냥 엄청 많이 뽑아본 적은 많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은 무난하게 합시다. 이제 코어 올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미션이 좀 시원하게 이기라고 하셨거든요. 미리 쏴주셨거든. 그래서 좀 지금 고민하고 있어. 질럿을 좀 많이 찍을지 아니면 또 리버를 쓸지. 진짜 시원한 거는 질럿만한 게 없긴 해. 근데 질럿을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Zealot 안 한지도 좀 됐거든요. 초반은 근데 무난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one search 좋아요. 잠깐만, 마린이 있었어? 야, 나 마린을 하나밖에 못 봤다. 이거 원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허, 살짝 아쉬운데. 스톰도 시원시원하죠. 진짜 토스 유닛 중에 토스가 할 수 있는 거 중에 시원한 게 좀 많긴 해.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이거는 여러분들도 가능할걸? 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동환님 10,000원 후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구독료라고 또 재밌게 잘 보고 계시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dragoon 멀티하고 지금 dragoon 2마리를 달리는 이유는
조동환님 후원 10,000개 감사합니다. 구독료.
이제 탱크가 안 뜨거든요. 바로 달리면은 벙커 더블이면은 뭐 벙커로 수비하겠지만 탱크가 안 뜹니다. 바로 달리면. 그 전에 일꾼이 2마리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좀 소소하게 이득을 볼 수도 있다는 거. 일꾼 하나 잡았고요. 근데 command를 못 봐가지고 이거 2팩이나 1팩 1스타 그런 거 할 수도 있어요. 밑에, 그러니까 밑에 이제 대기하고 있읍시다. 천천히 로보틱스. 자, 나오죠. 이거 탱크랑 하나 나오는 건데 dragoon이 3마리 온다? 하면은 이거 그냥 싸먹을 수 있어요. 3dragoon 대 4마리는 상대가 안 돼요. 다시 들어가. 건방지게 나오고 있어. 자, 나오기 쉽지 않다고. 원개 트리플 때립시다. 체력 없는 건 빼주고. 이거 후속이 vulture라서 못 내려와. 3dragoon 이렇게 딱 버티고 있으면. 이거는 command지. 원래 못 내려와. 이거는 세로가 가까워서. 그래서 이제 2탱크 먼저 찍어서 내려오고 하는데 1탱크 때는 내려오면 무조건 토스가 이겨요. 자, 이제 저는 이제 쭉쭉 째줍시다.
부족합니다.
원개 트리플. 상대가 이제 앞마당도 못 내렸는데 트리플이 올라가죠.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 적당히 하다가 빠지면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적당히 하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야님 어서오세요. 이거 시즈 모드 때 내려올 것 같은데 시즈 모드 하고 나서 이제 옵저버도 찍어주거든요. 인구수 뚫리면은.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 탱크 찍어서 내려오네요. 이렇게 렉 걸리지? 설마 렉 걸면서 내려온 건가? <laughs> 자, 게이트 올릴게요. 레컨 했나? 자, 수비적으로 dragoon 배치. 옵저버 찍어주고. 아직은 뭐 별거 없어요. 지금 무난한 아직 뭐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command를 안 쳤을 거야. 근데 나랑 내 트리플이랑 상대 앞마당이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 차이가 되게 많이 날 거야. 옵저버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아둔 가지고요. 이쯤 되면은 제가 뭐 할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미네랄 채취 굉장히 집중해주고 있고, 터렛 지을 때 그냥 나가줍시다. 타이밍이야 설마? 나간다고 이걸? zealot 찍어줄게요. 야, 상대 타이밍인데? 자, dragoon 한번 찍어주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웬 타이밍? 언덕을 잘 지켜야 되는데 언덕을 좀 못 지키긴 했어. 그래도 dragoon 양으로 일단 dragoon을 좀 찍어줄게요. vulture 수비를 해야 되니까. 이쪽에 vulture 수비하러 올 거거든. vulture가 올 거거든. 랠리가 안 찍혀 있었네. vulture가 올 거예요. 이제 게이트를 슬슬 늘려줍시다. 자, 수비는 잘해줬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발업도 눌러줄게요. 이제는 인구 막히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 probe도 지금 적절하게 잘 눌러줬고.
서도 zealot만 찍습니다. 이제 시원하게. 상대가 공격적으로 해서 dragoon을 좀 찍긴 했지만 최소한의 수비 병력은 있어야지. 이러면서 아마 트리플 하겠지 상대는? 게이트를 최대한 많이 늘려놔요. 그러면서 pylon도 많이 지어주고 vulture 위주로 돌릴 거거든 상대는. vulture 비율이 좀 많긴 하네. 자, 이런 거 이제 수비 잘해줍시다. 게이트 이쁘게 잘 지어줬죠. 몇 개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게이트. 한 부대 한 마리씩 나온다는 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진님 어서오세요. 상대는 이제 팩토리가 늘어나네요. zealot이 엄청 많이 나온다는 사실. 자, 돈 되는 대로 이제는 probe 쉽니다. 3멀티로 개뽕 뽑기 하면은 이 정도는 진짜 빡세게 돌아가긴 해. 봐봐, 지금 안 쉬고 다 돌아가죠. 그리고 이제 남는 돈으로는 인구수를 뚫어줘야 돼요. 인구수가 금방 차거든. dragoon을 좀 버려야겠다. dragoon이 너무 많아. 이거 다 4마리만 남겨놔야겠다. 자, 랠리 안 찍힌 거. zealot이 되게 많이 나오죠? 옵저버로 다 보고 있고. 상대가 트리플이 있나? 있겠지? 트리플을 이제 돌렸네요. 자, 쉬지 말고 돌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구수는 금방 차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거는 유튜브 수수료는 이제 30%죠. 적당히 이제 dragoon 소모해줍시다. zealot을 계속 찍어줘. 이제 dragoon이 비는 인구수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투네이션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수수료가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zealot 몇 부대냐? zealot 많죠? zealot 본진까지 올라갈게요. 나오면은. 자, 두 부대. 옵저버로 이제 내가 길을 잘 터놨어. 근데 vulture 위주라 좀 zealot이 힘을 못 쓸 확률도 있어. 세 부대. 200 찼죠? 네 부대. 이제 후속 zealot이 나올 때 달리겠습니다. 네 부대, 다섯 부대. 거의 한 다섯 부대 되거든요.
야, zealot 봤다. 투네이션은 이제 제가 이제 링크 달아놓을 예정이에요. 그거 했는데 생방송 하면은 이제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외부로 보면은 이제 보이는데 모바일은 모르겠네. 일단 달립니다. Zealot. Zealot 줄 보이시죠? 본진까지 올라갈게요. 마인이 좀 많긴 해. 근데 zealot 계속 찍어줘. 자, 올라가요. Command, 일단 command 찍어놨어. 야, 길 막혔어. 이거 길 좀 뚫어줄게요. 길 좀 뚫어주고 쭉쭉 올라갔습니다. <laughs> 야! 이거 저항 못해? 자, 아직도 이게 줄줄이. 자, 갑니다. 이제 어택 해주고 zealot 다시 찍어줄게요. 13게이트에서. 자, 본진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시원시원하게 언덕에서 이제 시간 끌어주고 건물을 이제 다 깨주자고. 이러면서 이제 멀티도 늘려줘야지. 자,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Zealot 계속 찍어줍시다. 계속 가요. 멀티 해주고. 아이고, 비장님, 아이고 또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드려요. 아, 여기 뭐 있구나. 제거해주고 zealot 계속 달립니다. 서플 다 날아가지. 자, 계속 달립시다. 이번에는 3땡이로 달릴게요.
비장님 후원 10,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어요. 인사도 잘해주시고 덕분에 감성팔이 잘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비었거든.
감사합니다.
서플 다 날아가요. 서플 딱 어택 땅 찍어놨거든. 마인 대박. 마인 대박. 같이 죽자. 아이고, 마인 대박 제대로 났죠. 일꾼 다 죽었어요. 내 zealot도 다 죽었지만. 멀티 해주고. Zealot 공업을 좀 일찍 눌러줄 걸 그랬나? 뭐야, 아직도 제거 못했어 zealot? Zealot 아직도 제거 못했는데? 근데 금방 모이죠. Zealot이 한 부대에 한 마리씩 나온다니까. 이거 풀로 돌리면 계속 풀로 돌아가거든. 아직도 제거를 못했어요. 지금 피해 굉장히 많이 봤어. 죽은 만큼 또 나온다는 거, 그게 이제 가장 무섭죠. 상대방은 이제 숨 고를 거란 말이지. 다시 한번 200 모았을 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캐논으로 좀 수비를 해줄게요. 이쪽 멀티는 이제 좀 있으면 본진이랑 앞마당이 마르기 때문에 추가적인 멀티가 필요하긴 하다고. 게이트에서 zealot 쭉쭉 찍어주면은 이제 200이 쌓여요. 야, 이 마인 깔아놓은 거 봐라.
자, 갑시다. 마인은 무섭지 않아. 그냥 갈게요. 일단 무브 땡긴다. 마인 제거하면서 갑니다. 마인은 무섭지 않아. Vulture랑 같이. 자, 쭉쭉 달려가요. 무섭지 아주. Command를 일단 점사를 해놨어. 야, 길 막는 거 봐라. 여기 너무 제대로 막히는데? 이제 어떻게 해줘야겠다. Zealot이 그래도 많이 죽긴 했어. 마인이 좀 아프긴 해. 그래도. 자, 계속 달려요. Command를 깰 수 있을까? 야, 바로 들어줬어. 일단 계속 이제 zealot 찍어줘요. 이제는 무한으로 달리겠습니다. Dragoon까지. 네, vulture 쌓이면은 막히긴 하는데 vulture가 쌓인다. 마인 대박? 마인 대박? 자, 일단 자원 피해를 줘야겠죠? Zealot이 붙으면은 세다고. 또 나오죠. 또 한 부대 넘게 나오지. 이번에는 3땡이로 달립시다. 엄청 가난해 지금. 인구도 많이 막혔어. 그러면서 나는 이제 멀티가 늘어난다는 사실. 요런 곳에 예, Dragoon도 왔습니다. 3땡이 command를 길게 해볼까? 게이트는 쉬지 마세요. 여기 서플도 깨자고. 아까 서플을 많이 깨서 여기저기 서플을 많이 지어놨잖아. 아, 마인에 살살 녹긴 한다 zealot이. 지금 계속 막고 있죠 상대. 계속 갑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소수로 가니까 어영부영 계속 막히긴 해. Vulture가 계속 쌓인다. 자, 어택당 해주고. 이러면서 이제 멀티가 늘어난다는 사실. 야, vulture만 찍는데 내가 zealot만 찍으니까 갑자기 dragoon으로 바꾼다면. 근데 이제 dragoon 찍을게요. Zealot으로 정신없게 하다가 갑자기 dragoon만 나온다면 어떨까?
일단 zealot으로 시간을 좀 끌어주자고. 이걸 좀 시간을 끌면서 vulture가 따라 붙잖아. 자, 여기 따라 붙을 때, 아, 근데 여기는 터렛이 그 캐논이 없었구나. 많아. 자, 갑시다. 일단은 이거 해주고. <laughs> 야씨, 마인 오지게 까네. Zealot만 찍으니까. 근데 이제 dragoon이 나온다고. 여기는 이제 뭐 자원을 다 캤다 치고 일단 한번 막아줘야겠다. 아주 마인밭이야. 도배를 해놨어. Dragoon 소수로 이제 막아주면서 dragoon을 좀 쌓아서 가볼게요, 이번에. 예, 그래도 일은 해줘야지. Dragoon이 살짝 비싸서 타이트하긴 해. Vulture만 찍었는데 큰코 다쳐. 이제 보겠다, Dragoon. 갑자기 dragoon만 나와. 당황스러울걸? 이번엔 dragoon만. 마인을 엄청 많이 까네. 근데 설마 외국인이야?
도네이션 이렇게 후원하는 게 맞나요?
아, 아이고, 투네이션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후원하시는 거 맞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그거 또 찾으셨구나. 핵은 핵이지. 개잘핵. Vulture밖에 안 나오잖아. 이제 dragoon밖에 안 나오거든, 나는. 계속 dragoon만 나. 이제 가스 다 썼다. 자, Observer. Dragoon이 멍청해서 마인 제거를 잘 못하니까 observer가 있어야 돼. 와, 탱크 찍어주는 거 보소. 야, 여기 너무 좁아. 아씨, 너무 좁아. 일단 빼야겠다. 작전상 후퇴. 돌아서 쌈 싸먹기 갈게요. 위부터 가보자고. 양쪽으로. Dragoon이 굉장히 많다고.
이번엔 dragoon으로 마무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What the fuck? Thanks. 외국인인가? 이거 근데 알려주면 안 될 것 같은데. What the fuck? <coughs> 조용히 있어야겠다. 어? 그러니까 이거 본아이디 물어보는 거잖아. 어? 야, dragoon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야, 근데 스타에서 외국인 만나기 쉽지 않은데 외국인을 만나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외국인 유저 한 명 적게 했다. 어? 이걸 안 나간다고 근데? 이걸 안 나간다고 뭐지? 다른 데가 있어? Stargate 하나 올리자. 혹시 몰라. 엘린가? 엘린데? <laughs> 야, 근데 이거 근데 핵 의심을 받네. 어? 야, 근데 좀 핵 의심받을 만큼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진짜. 어? Zealot 숫자, dragoon 숫자 보면은 감당 안 되지. 어? 진짜 자원핵인 줄 알 수 있지. 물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하면서.